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대장님이 새끼하고 왜 숨으셨냐고요, 선생님. 나와 계세요. 저기 아까 분수 준비해왔죠? 대장님은 특히 벌로 더 꽂아야 돼. 대장님이 유행시킨 거니까 어쩔 수 없어.
너무 많이 꺼주신 거 아니야?
잠깐만요. 아, 근데
너무 많아.
어울려.
자, 대장님께 경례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대장님께 경례! 충성! 바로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홍대장! 최고다! 홍일병!
멋지고 멋지다!
자, 꽃다발 준비해 주셨습니다. 사진 앞으로 안 찍어주세요.
제가 가요, 제가
예, 예.
옆에 주세요. 빠져주세요. 한번 비켜주실래요?
카메라로 찍어.
우리 보아이미양님 오늘 집에 가서 운대.
아유, 오늘 오겠다.
됐다.
여기. 자, 어머니. 대장님, 깨비파파 어머님이세요.
대장님하고 사진 찍으라고 낙동강에서부터 기다렸는데 못 찍었어요.
아, 그때.
네, 의성서부터. 다 걸어다녀. 제가 나이 드신 분이.
자, 새싹들 나와주세요. 새싹들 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여기 쓰시고. 자, 여기. 자, 준비되셨어요? 예, 서주세요.
음악 큐. 우리도 같이 해봐.
관심은 없어.
대장님 사랑합니다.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다, 그분들. 오케이. 사진 가요. 잠깐만요, 한 장 더 찍어요.
아, 이쁘다.
사랑해요. 이렇게 많이 길러야 돼요, 우리는.
자, 다음으로 저기 대경수 총무님 나와주시겠어요?
달무리님.
네, 한번 나와주세요.
대장님, 저번에 역사님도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가가지고 고생했는데 대장님이 그냥 이렇게 스치고 지나갔어, 진짜. 대장님 반성하셔야 돼요.
죄송해요.
갑니다. 하나, 둘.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다리 나오게.
숏다리도 나오게.
다리 나오게, 다리 나오게.
자, 다음으로 대경수 제일 미남 나와주세요.
보라바람, 보라바람.
얼굴 빨개졌어.
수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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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구리. 프로바람이 수구리.
수구리 안 수구리 있어.
아, 좀 맞춰줘야지.
자, 다음으로 비바리, 그 비바리 자녀분 같이 나와주시겠어요?
저기 우리 비바리님 아들인데 호주에서
와, 너무 잘 먹고 잘생기셨어요.
옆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우린 영계를 키운다. 여기 하트. 만약에 배신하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laughs> 확정적인 사진까지 찍어줬는데 알았지? 이름 적어라, 이름. 아이디 적어라, 아이디.
대장님, 그리고 오늘 굉장히 축하해드릴 일이 있거든요. 대장님 친구분 경자년 출생님. 자, 나와주세요, 두 분.
저기 콘서트에서 하셔서
박수 쳐주세요.
진짜 6명이나 오셨다고요, 오늘.
저번에 진짜로 신분증 들고 찾아오셔가지고.
나 책임지셔야 돼요.
자, 환갑 축하드립니다.
부모가 경자생이세요. 제가 주민등록까지 확인했어요. 대장님 저도 철저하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홍자시대 잘 부탁드릴게요.
이제 뭐 대장님 안 먹어도 돼요. 혼자 쓰는 경자가. 또
예, 대장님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면.
마이크 마이크 말씀 말씀.
아, 네. 잘 들리시죠?
네.
아, 우리 감성회장님이 새싹을 많이 꽂은 것 같아요. 제가 잘 보지 못했지만 조금 징그럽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최고 최고.
이뻐요.
제가 그 인스타에 그거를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그 새싹 모양 이모티콘을 올리시는데 그거 볼 때마다 너무너무 즐겁고 재밌었는데요. 우리 여러분도 즐거우셨어요?
네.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소소하게 준비 중이고 또 홍일병님들도 늘 하시잖아요. <laughs> 이렇게 또 너무나도 귀여운 새싹을 머리에 다 꽂으시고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이제 겨드랑이에 그 날개 이후로 또 잊지 못할 것 같은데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오늘도 또 추웠잖아요. 근데 또 영상을 몇 개씩 봤는데 고생 너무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대장님, 홍일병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한 가지만 대답해 주세요.
네, 네.
콘서트 때 어떻게 해야만 스카프 받을 수가 있습니까?
갖고 싶다.
한번 들어보세요, 대장님 말씀.
꼭 갖고 싶다. 사실은 그 스카프가 멀리 던져지질 않아요.
돌로 주세요, 돌.
네, 그래서 돌을 던지면 또 안 되잖아요. 또 큰일 나지요. 그래서 가까운 분들 중에서 제일 먼저 노래하다가 튀시는 우리 홍일병들에게 드리는 게 1순위거든요. 좀 못 받아서 서운하시더라도 제 마음과는 조금은 무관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 개가 있으면 다 드리고 싶은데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에 <laughs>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자, 대장님하고 사진 찍을게요.
네.
한번 할게요, 대장님처럼.
잠깐만, 내가 뒤로 가야 더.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한 장 더 찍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자, 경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배경성 의리.
자, 우리.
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장. 백영수 우리 빼면 시체죠? 우리! 그 다음에 충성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멋진.
네, 좀 나가실게요. 자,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홍대장! 최고다! 홍일병! 멋지다! 안녕하세요. 박수, 박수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